안녕하세요, 박소현 프로입니다. 혹시 당겨치시거나 엎어치신다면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오늘은 어깨와 턱의 적절한 연결과 분리를 통해 힘이 빠지고 강력한 스윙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백스윙 시 왼어깨를 이렇게 턱 밑으로 회전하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백스윙 시 왼어깨를 턱 밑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 우측 어깨는 이렇게 뒤로, 왼쪽 어깨는 턱 밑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연결을 해서 백스윙을 했다면 다운스윙 때는 반대로 오른쪽 어깨가 턱 밑으로 들어오면서 왼쪽 어깨는 턱에서 분리를 해주어야지 휘두를 수 있는 준비가 되고 스윙 스피드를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턱과 어깨를 분리하는 동작을 하지 못한다면 이렇게 같이 당겨치는 오류 동작이 나오거나 아니면 앞으로 이렇게 엎어치는 오류 동작이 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오류 동작을 보면 상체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어깨와 턱이 이렇게 같이 붙어 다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깨와 턱이 분리됨을 알아야지만 스윙이 막힘이 없고 클럽 스피드를 가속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어깨와 턱을 분리시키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어깨와 턱 사이에는 목이 있죠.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 턱과 어깨가 이렇게 붙어 목의 존재를 우리는 가끔 잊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깨에 힘이 이렇게 빠지면서 턱과 어깨가 분리되면 목이 있는 스윙을 할 수 있죠. 머리와 상체를 같이 회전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냥 시선은 뒤를 보고 어깨만 이렇게 다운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때 다시 한번 같이 이렇게 회전된 머리는 고정을 하고 여기서 어깨만 원래의 위치로 이렇게 가져오는 동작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는 턱과 어깨가 멀어지는 느낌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몇 번 반복 연습을 해주고 클럽을 가지고 해볼게요. 백스윙을 해서 어깨와 턱을 연결을 확인하고 머리를 같이 회전시켜 보세요. 그리고 다운스윙 시 클럽만 이렇게 휘두르기. 이렇게 된다면은 왼쪽 어깨와 턱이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목이 조금은 길어지는 느낌의 스윙을 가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분리가 되는 느낌으로 반복 연습을 하신다면 어깨의 힘이 자연스럽게 빠지게 되고 어깨의 하위 분절인 팔이나 손도 힘이 같이 빠지게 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시선을 준 다음에 팔로만 이렇게 헤드를 보내면서 오히려 헤드 무게 때문에 더 팔이 쭉쭉 뻗으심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내 턱과 왼쪽 어깨가 분리되는 느낌을 반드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턱과 어깨가 분리되면서 목이 있는 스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골프는 스윙이라는 한 동작에서 연결과 분리가 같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들이 많은데요. 동작들을 이해하고 만들어가는 것이 진짜 골프의 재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목표한 동작을 만들어가는 재미 속에서 레벨업 하시기를 응원합니다.